안녕하세요. 세이지약국 실습생입니다. 오늘은 장건강, 여성건강, 다이어트 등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양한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프로바이오틱스란 무엇일까요? 프로바이오틱스란 일정량 섭취 시 인체에 유익한 효과를 줄 수 있는 살아있는 미생물종을 의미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장 건강에 대한 기능성 원료로 고시한 프로바이오틱스 균주는 표에 나와 있는 19종이고요. 일부 프로바이오틱스 원료는 장 건강 외에도 체지방 감소, 여성 질 건강 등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식약처에서 개별 인정을 받았습니다. 먼저 프로바이오틱스가 장 건강에 좋은 이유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키고 유해균을 억제하며 장 점막의 방어기전을 강화시키고 면역계를 자극해 장 질환을 억제하는 등 다양한 기전으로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대표적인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으로는 듀오락 골드, 락토핏 골드, 굿프로바이옴 제품 등이 있습니다. 캡슐을 드시기 어려운 분들은 녹여먹는 가루 제형인 듀오락 골드나 락토핏 골드, 간편하게 캡슐로 섭취하고 싶으신 분들은 굿프로바이옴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오른쪽 아래에 있는 초코볼 제품이 눈에 띄는데요. 이런 제품은 유산균을 잘 챙겨 먹지 않는 아이들도 맛있게 챙겨 먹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 외에도 여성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질내 유익균을 증가시키고 칸디다 질염을 개선하는 등 질내 세균총의 균형을 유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성 건강을 위한 프로바이오틱스로 시중에 다음과 같은 제품들이 나와 있는데요. 모두 여성의 질에서 유래한 균주를 원료로 합니다. 진 프로바이오틱 프레쉬와 락토핏 이브에는 크랜베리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요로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엘레나 제품은 식약처에서 여성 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개별 인정을 받은 프로바이오틱스 원료인 UREX 프로바이오틱스를 사용한 제품입니다. 또 프로바이오틱스 중에서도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에 나와 있는 락토핏 다이어트 제품은 식약처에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인정한 기능성 원료인 프로바이오틱스 균주를 사용한 제품입니다.
또 다음의 두 제품은 주원료인 프로바이오틱스와 더불어 식약처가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기능성을 인정한 성분인 그린커피빈 추출물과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성분이 각각 추가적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다양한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내게 맞는 제품을 골라 장 건강, 여성 건강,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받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